자, 그러면은 어, 박성현 선생님의 에, 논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동일한 방식으로 먼저 어, 논평을 읽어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대답하는 걸로 어, 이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제 마이크가 들리나요?
네.
네, 하현주 선생님 어, 논문 설명 잘 들었고요. 어, 이십 세기의 불교를 서양에 이제 전파했던 인물 중에 한 명이 초감 트룽파라고 하지요. 이 초감 트룽파라고 하는 분은 불교와 심리학과 만날 것이다, 이제 이런 예측을 했고, 그런 예측은 지금 현실로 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서양의 심리학은 우리 자아의 발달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어, 우리의 어떤 정신병리에 대한 어, 많은 지혜들을 보여줬다고 한다면, 우리 어, 동양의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자아를 넘어선 우리가 모아라고 표현하는 우리의 어떤 궁극적 성장의 지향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어, 불교와 심리학, 혹은 명상과 심리학이라고 하는 만남은 우리 이십일 세기의 이제 필연적인 어, 연구의 흐름이 아닌가 싶고요. 하현주 선생님은 제가 이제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분인데, 또 석사 논문 때부터 이 명상과 관련된 여러 연구들을 꾸준하게 수행하시고, 또 박사 논문에서 훌륭한 논문을 써주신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어, 간단하게 제가 이 논문에 대한 제 몇 가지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현주 선생님의 논문은 이제 첫 번째, 자비의 현상학적인 본질을 탐구하고, 두 번째, 정서 전염 현상이 자비에 미치는 효과를 마음 챙김 또는 자기 몰입이 어떠한 방식으로 매개하는가를 밝히고 있고, 마지막으로 탈자기 참조적인 자비 조망 훈련과 마음 챙김 훈련의 효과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 현상학적인 자비 분석에서 제가 무척 주목했던 것은 첫 번째, 개인이 내적으로 경험한다고 느끼는 고통의 본질이 실제로는 매우 상호의존적이며 상호 연결적인 현상일 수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이 고통에 대한 자기 몰입적인 태도나 조망의 탈피로부터 비로소 건강한 자비가 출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어, 어, 하현주 선생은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어, 잇따른 연구에서 깊이 천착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패러그래프를 보시면 어, 연구자는 인지적 처리 과정을 거치지 않은 자동적인 정서 전이 과정, 이것을 이제 정서 어, 전염 현상으로 정의했고, 이 정서 전염 현상을 고통의 상호 의존성하고 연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어떤 해석이라고 하는 것이 어, 상당히 그, 어, 창의적인 해석이라고 생각이 들고, 불교적인 맥락에서 어, 흔히 우리가 이제 거울 어, 뉴런이라고 이야기하죠. 여러 가지 공감 현상을 일으키게 되는 그런 어떤 현상들을 보다 좀 더 어, 새로운 관점에서 이해하려고 했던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인간이 타인의 고통을 자동적으로 느낄 수 있는 신경체계를 가졌다는 것은 고통을 생성하는 위협으로부터 회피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에 진화적인 가치가 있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단순히 타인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의 회피를 위한 정보로만 사용하는 이기적인 존재는 아니라는 것이죠. 인간은 타인의 고통에 대한 민감성을 통해 고통의 보편성을 자각하고 자신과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고 덜어주려는 자비심을 일으킬 수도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두 번째 연구에서 연구자는 이런 보편적이고 중립적이고 어떤 진화적 결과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정서 전염 현상이 자비로 이행되는 길목을 어, 매개하는 변수로 마음 챙김과 자기 몰입을 가정했습니다. 분석 결과는 다음과 같은 점에서 무척 흥미로운데요. 첫 번째, 전반적인 어, 정서 어, 전염은 자비와 정적인 관련성을 갖는다는 점입니다. 이거는 타인의 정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우리 인간의 경향성은 타인의 고통을 경감하려는 이타적인 동기인 자비의 토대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반적인 정서 전염과 자비의 정적 관계에서 마음 챙김은 네 개의 효과를 가졌지만 자기 몰입은 억제 효과를 보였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전반적인 정서 전염 경향이 자비로 이행되는 과정에서 마음 챙김이 의미 있는 경로가 된다는 의미이고, 이에 비해 자기 몰입은 전반적인 정서 전염이 자비로 이행되는 과정을 차단한다는 결과입니다. 어, 하지만 이 정서 전염 현상을 긍정 정서 전염과 부정 정서 전염으로 구분할 경우에 마음 챙김과 자기 몰입의 매개작용은 다소 예기치 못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음 챙김은 긍정 정서 전염과 자비의 경로만을 매개했고, 자기 몰입은 부정 정서 전염과 자비의 경로만을 억제했습니다.
어, 이러한 결과가 나타난 원인은 어, 다음과 같은 상관분석 결과에서 어느 정도 유추할 수가 있는데요. 마음챙김은 긍정정서 전염과 정적 상관을 보이는 반면에 부정정서 전염과의 상관은 없고, 반대로 자기 몰입은 부정정서 전염과는 상당한 정적 관련성을 보이지만 긍정정서 전염과의 관련성은 없게 나타납니다. 자기 몰입이 긍서, 긍정정서 전염과 부정정서 전염에 대해 갖는 상반된 연관성은 이해할 만합니다. 부정정서가 주의의 협소화와 자기 초점적인 주의를 야기한다는 것은 잘 알려진 심리학적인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어, 자기 몰입이 부정정서 전염과 자비의 경로를 차단하는 효과를 보인 연구 결과에 치료적 함의 또한 상당함으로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이에 비해서 마음 챙김이 부정정서 전염과 자비의 관계에서 보인 결과는 심리학에서 정의하는 마음 챙김의 속성이 무엇인가에 관한 상당한 의문을 일으킵니다. 연구자는 이 마음 챙김의 여러 문항들이 현대의 문화적 배경에서 어, 자기 몰입적인 방식으로 오해될 가능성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연구자의 해석도 일견 일리가 있고요. 이제 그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문제, 문제의식을 좀 말씀을 드린다면, 우선 이 연구에서 사용한 마음챙김 척도의 구성 개념상의 문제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마음챙김은 이제 잘 아시다시피 이 위빠사나 명상의 사띠를 번역한 용어이지요. 그리고 이 마음챙김을 정의하고 측정하려는 다양한 시도들이 그간 심리학계에서 있어 왔지만, 이러한 척도들이 이 불교 수행적인 맥락에서 사띠의 속성을 얼마나 반영하고 있는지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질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마음챙김의 구성 개념의 문제는 이 척도를 평정하는 사람들의 문제로 인해서 더욱 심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 명상을 수행하지 않은, 않은 사람들에게 마음챙김 척도의 질문은 매우 다르게 이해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이제 몇 해 전에 그 영국에서 나온 마음챙김 연구에 따르면요, 어, 술을 많이 마시는 대학생들의 마음챙김 점수가 그렇지 않은 대학생들보다 더 높다, 뭐 이런 예기치 않은 결과가 나타난 것도 있습니다. 그렇겠죠? 나는 나, 나의 몸의 상태를 잘 자각한다. 술 많이 마신 학생들은 덜, 더 잘 자각하겠죠. 이 연구에서도 이 명상 수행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의 경우 부정적인 정서전염 경험을 판단하지 않고 감내하며 알아차린다는 것은 어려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또 한 가지의 가능성은 이 마음챙김이 부정정서 전염과 자비의 관계를 매개하는 것이 아니라 조절하는 효과를 가질 수 어, 있는 가능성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은 마음챙김 역량의 수준에 따라서 부정정서 전염이 자비에 미치는 효과가 달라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아마 이 부분도 하현주 선생님이 아마 분석을 해보셨을 것이고요. 어, 또 하나 제가 이 논평문을 제작, 아니, 쓰고 나서 나중에 떠오른 생각 중에 하나는, 어, 긍정정서 전염이 마음챙김을 통해서 자비로 가는 이 경로는 이제 의미가 있었는데, 어떤 면에서 보면 이 결과는 마음챙김이라고 하는 것을 일으킬 수 있는 어떤 선행 조건으로서 긍정적인 정서 상태를 가정할 수도 있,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어, 우리가 명상 수행에서 어떤 이득을 얻기 위해서는 명상을 하게 하는 그 분위기 이런 것들이 무척 안정되고 긍정적인 상태가 되어야 이 마음챙김이라고 하는 어떤 의식의 상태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고, 그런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자비심을 일으킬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정정서와 이 마음챙김의 이런 관련성에 대해서는 앞으로 많은 연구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싶고요. 어, 세 번째 연구에서 연구자는 내적 경험에 대한 부정적인 자기참조적 혹은 자기 몰입적인 태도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체험적 탈자기참조적 자비조망 훈련을 개발했고 그 효과를 마음챙김 훈련과 비교했습니다. 연구자에 따르면 탈자기 참조적 자비조망이란 불편한 내적 경험에 대한 탈동일시, 보편성, 상호 연결성, 자비조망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어, 자비조망 훈련은 불편한 경험에 대한 이 네 가지 방식의 자각을 일깨우기 위한 구체적인 연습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구자는 앞선 연구에서 자비와 연관된 핵심 개념으로 드러낸, 아, 드러난 고통의 상호 연결성을 인식시키고 자기 몰입적 경향을 경감하는 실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그 효과를 분석하려 한 것입니다. 어, 분석 결과 대부분의 종속 변수에서 자비조망 훈련은 마음챙김 훈련과 동등한 효과를 보였고, 자비조망과 자기참조적 수준에 있어서는 마음챙김 훈련에 비해 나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연구자가 논문에서 밝혔듯이 최근 심리학계에서는 명상 연구의 영향을 받아 저도자아 상태나 고요한 자아에 대한 탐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심리학에서 어, 어, 이런 이야기를 하죠. 어, 자아가 없으면 무아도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양 심리학에서 초점을 뒀던 자아라고 하는 것은 충분한 연구가 이루어졌는데, 이 자아를 넘어선 무아라고 하는 것은 것을 우리가 어떻게 심리학적으로 조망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비로소 어, 이 무아의 상태가 갖는 어떤 심리학적인 의미를 파악하려는 흐름이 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어떤 그 명상 연구 혹은 의 흐름 속에서 하현주의 연구는 이 무아의 심리학을 향한 새로운 흐름에 일조하는 연구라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연구는 불교 수행 전통으로부터 유래된 자비를 정서 전염이나 자기 참조적 조망과 같은 전통적인 심리학적 이론과 접목했고, 또 자비 수행이 가리키고 일깨우고자 하는 인간 존재와 고통의 상호 연결적이고 상호 인과적인 본질을 탈자기 참조적인 심리학적 조망으로 해석하고 또 이것을 구현할 실천 프로그램을 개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연구는 다른 연구와 마찬가지로 또 성과에 비례하는 제한점 또한 노증하고 있고, 이 분야가 무척 새로운 분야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연구 변인들을 잡아내고 측정하고 어, 분석하는 데 많은 애로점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비에 대한 연구자의 매우 신선하고 때로는 도전적이기까지 한 이런 일관된 주제의식은 이 분야에 대한 미래의 연구에서 연구자의 활약을 기대하게 합니다. 연구자의 노고에 깊은 감사와 격려를 드리며 운강학술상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예, 에, 예, 그 발표문, 어, 토론, 어, 토론문 잘 들었습니다. 어, 토론문에 대해서 가장 하고 싶은 말만 간략하게 한 삼 분 정도 수준에서 어, 말씀 주시고 이 자리는 마치겠습니다.
네, 제, 제 논문에 대해서 좀 저보다 잘 요약해 주시고 저, 그 논문의 의의를 잘 밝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이 마음 챙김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의문이 저도 드는데요. 이게 마음 챙김의 개념 자체의 문제이기보다는 말씀하신 것처럼 척도상의 문제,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평정하는 평정자가 정말 자신의 상태를 얼마나 엄밀하게 마음 챙김하고 있는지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측면은 계속 연구자로서 연구해야 되는 측면일 것 같고요. 아마 어, 마음챙김을 다른 방식으로 측정하려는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수행을 할 때에도 부정적인, 아까 부정적인 정서전염과 마음챙김의 관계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부정적인 정서 상태가 일어나면 우리가 마음챙김 하려고는 하지만 불안이 있다, 불안이 있다라고 보지만 사실은 그 안에 더 많은 과정은 불안을 없애고 싶다, 없애고 싶다, 없애려고 한다, 이, 이 과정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의도에 대한 관찰, 이런 것들을 충분히 척도에서 반영하고 있지 못한다는 제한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은 더욱더 마음챙김과 자비에 대해서 풍부한 방법론적인 접근들이 어, 추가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의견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잠시 그 종합 토론을 위해서 장례 정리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짧게, 한 오 분 정도 짧게 휴식을 취하겠습니다.